안녕하세요, 제이입니다. 지금 롱 관점 보실 거면 딱 이것만 체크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그 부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제 영상에서는 고가권에서 저항을 계속 막고 있기 때문에 마냥 긍정적으로 볼 수 없다, 나름대로 부정적인 시그널이다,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그 와중에도 긍정적인 움직임 하나가 보여지고 있습니다. 저점을 계속 높여가고 있다. 고가권에서 저점을 계속해서 높여가고 있다라는 게 긍정적인 부분이고요. 또 특히나 고가권에서 이런 식으로 채널을 그리고 위로 돌파가 나온 뒤에 다시 꺾여버린다면 보통은 약세장이라면 여기서 아래로 쭉 하락 전환이 나옵니다. 이런 식의 움직임이 나왔던 게 작년 구월 움직임이에요. 그래서 잠시 작년 구월 움직임 살펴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작년 구월 비트코인 움직임입니다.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채널을 그린 이후에 돌파가 나왔고 버티지 못하자 쭉 급락이 전개가 됐죠. 보통은 이런 식으로 하락이 전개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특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처음에 채널 그리고 돌파했다가 꺾이면 쭉 이 모든 구조를 박살내고 내려오는 경우가 많아요. 하지만 지금은 좀 다르다라는 거죠. 자, 다시 지금 현재 비트코인 차트입니다. 보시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채널 돌파 실패, 내려왔지만 저점을 지켰어요. 높아지는 저점을 계속 지켰죠. 그러면서 두 번째 실패에도 지키고 이제 세 번째 try를 하고 있습니다. 여기서 다시 한번 꺾인다고 하더라도 저점을 위협하지 않는다면, 이 높아지고 있는 저점을 깨고 이렇게 위협하는 게 아니라면 우리는 상승 가능성을 한번 열어둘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구조를 만들고 상승이 진행이 됐던 경우가 한 가지가 있습니다. 한 번이 있어요. 그건 바로 이천이십 년도입니다. 그래서 이천이십 년도 흐름도 지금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천이십 년 시월 비트코인 움직임입니다. 보시면 채널 돌파, 어 꺾였네? 아, 왜 하방 안 나오지? 어, 다시 올려? 어, 꺾였네? 어, 왜 또 하방 안 나오지? 어, 다시 올려? 꺾였네? 어, 왜 또 하방 안 나오지? 한 번, 두 번, 세 번 try를 했지만 실패를 했죠. 그럼에도 하방이 나오지 않았어요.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냐? 세 번째 막히고 나서 다음 돌파에 쭉 상승이 이어졌고 그게 상승장의 시작점이 됐습니다. 이때와 지금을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지금 현재 비트코인 차트입니다. 채널 위로, 어 실패했네? 왜 안 내려오지? 다시 도전, 어 실패했네? 왜 안 내려오지? 이제 다시 도전. 여기서 한 번 꺾여도 이 저점 훼손 안 하면 다음 턴은 돌파 가능성이 높아진다. 이게 결국에는 상승 삼각형과도 비슷한 움직임이 나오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건 한 가지입니다. 여기 저점만 안 깨면 돼요. 그러면 아, 대충 상방이라면 이 정도에서 지지는 받겠네? 그럼 여기서 내려오면 눌림롱, 눌림롱 받아볼만 하죠. 근데 주의사항이 있습니다. 주의사항이 있어요.
여기서 고배율로 매매를 하면 한 번 부러지고 두 번 부러지고 세 번 부러지고 부러지는 빈도가 굉장히 많아지게 될 겁니다. 그래서 어차피 상방이 나오면 세게 나와요. 사만 불 근방까지 도전을 할 거니까. 그래서 잘 잡으면 상방까지 폭이 절대 작지가 않습니다. 십 퍼센트 폭이 나오죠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로스 빈도를 줄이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고배율은 절대 안 돼요. 고배율 절대 안 되고, 여기 저배율로 아, 눌리면 슬슬 받아봐야지. 아, 여기서 또 눌려서 안 깨지면 이건 빅 롱 먹는 거니까 그냥 눌리면 슬슬 여유롭게 받아봐야겠다. 아, 이거 그냥 대충 뭐 삼 배율 레버리지로 잡아도 십 퍼센트면 삼십 퍼센트네. 아, 이거 좋다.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절대로 고레버리지로 무리하시면 안 됩니다. 아시겠죠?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거 이천이십 년도 흐름과 비슷하다. 지금도 한 번 실패 안 꺾이네, 두 번 실패 안 꺾이네, 세 번 실패 여기도 안 꺾이네 하면은 상방 한번 기대해볼 만하다. 그래서 롱 관점을 볼 거면 딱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여기서 바로 상방 혹은 꺾이고 지켰다 바로 상방. 딱 두 가지만 기억을 하시면 돼요. 그래서 고 레버리지로 롱 포지션 들어가기보다는 여러분들 낮은 레버리지로 어차피 추세 한번 나오면 길게 나온다, 이런 생각으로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조정 관점은 가지고 있지만 숏 포지션 베팅은 들어가지 않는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죠. 그래서 굳이 이 조정에 숏을 탈 이유는 없어요. 어차피 여전히 일봉 단위로 보면 강한 상승 추세임은 변함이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무리하게 숏 포지션 타지 마시고 그냥 차분하게, 아, 다음 롱은 어디서 나올까? 여기선 어떻게 롱을 타면 될까? 어디까지 기다려야 되나? 약간 이런 식으로 차분하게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외에 움직임에 따른 실시간 관점들은 제가 텔레그램 채널 통해서 실시간으로 계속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하단 설명란 참고하셔서 텔레그램 채널도 입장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 아래 카톡 소통방도 오셔서 여러분들 질문이나 관점 공유 이런 거 같이 나눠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 저희 채널 구독 그리고 영상 좋아요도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. 그럼 저는 내일 더 좋은 관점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